오늘은 집에서 이십육 분 거리에 있는 힌두교 사원을 다녀왔습니다. 이름하여 스와미나리안 악사르담 사원 뭐 이라는 곳으로 듣기로는 세계에서 두번째로 큰 힌두교 사원이라고 합니다. 아시겠지만 세계에서 제일 큰 힌두교 사원은 캄보디아의 앙코르와트입니다. 주차장에서 주차를 하고 걷기를 시작하면 저 멀리로 두 손을 들고 있는 힌두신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입장권과 주차비 모두 무료인데 사원의 메인 건물은 주말의 경우 사전 예약을 합니다. 우리는 토요일 오전 열 시 반 정도에 도착했는데, 어, 사람들이 제법 많습니다. 길을 따라 걷다 보면 저 멀리로 우람한 메인 신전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제가 힌두교는 잘 몰라서 종교에 대한 설명은, 음, 조금 힘들 듯 하고요. 중간중간 설명서를 참고하면서 앞으로 걸어가 봅니다. 아무래도 힌두교다 보니 인도 분들이 많지만 관람으로 온 미국 사람들도 꽤 많습니다. 건물 안쪽의 설명을 보니 수많은 사람들이 봉사를 통해서 이천이십삼 년에 근 십 년 만에 완공된 듯합니다. 이곳이 메인 신전의 입장구인데 예약 티켓과 간단한 짐 검사를 합니다. 잠시 걷다 보면 저 멀리로 메인 신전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참고로 메인 신전 안쪽은 촬영이 불가능합니다. 짐 검사를 하고 안으로 들어서는데 천정이 멋집니다.
와, 형아, 저건 누가 다 켰다 껐다 하는 걸까? 저거 진짜 아니지?
어, 아니지. 밑에 엘이디를 켜놓고 바람이 나오게 하면.
그러니까 이거 누가 다 껐다 켰다 할까 이 생각했어 나. <laughs> 이거 누가 하지? <laughs> 이러면서 불나면 어떡하지?
그렇게 잠시 걸어서 메인 신전을 방문해 봅니다. 실제로 보면 아, 생각보다 정말 크구나 하는 생각이 먼저 듭니다. 흰색 돌들은 모두 대리석인데 작은 무늬와 신들 그리고 사람들의 모습이 조각되어 있습니다.
종교를 떠나 사람들의 신념이 얼마나 위대한가를 알 수 있을 듯 합니다. 넓고 조용한 것이 가끔 산책 삼아 와도 좋을 듯 합니다. 집 근처에 이런 곳이 있다는 것도 놀랍고 또 그것을 모르고 지냈다는 것도 놀랍습니다. 재작년까지는 아이 대학 진학 때문에 어디를 가지 못했고 작년에는 집을 사고 또 정리하느라 집에서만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다 이제 좀 다녀볼까 했는데 요즘은 비자 문제로 뒤숭숭해서 어떡하나 생각하다가 결국 미국 국내 여행을 다녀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우선은 집 근처부터 여행지를 찾아보자 하다가 이곳에 오게 되었네요. 이제 이곳을 통해서 신전 안쪽으로 들어가 봅니다. 신전 안쪽은 사진도 비디오 촬영도 또 휴대폰 사용도 금지이고 신발도 금지라서 신발을 벗어놓고 양말로 다녀야 합니다. 신전 안쪽은 이런 식으로 수많은 상들이 조각되어 있는데 특히 천정 부분이 압권입니다. 또 지나는 길마다 이런 동상들이 다양한 모습을 하고 서 있습니다. 혹시 프린스턴 근처에 오신다면 꼭 한번 들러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생각보다 나쁘지 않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구경을 마치고 출구 쪽으로 가면 뭐 언제나 그렇듯 기념품 가게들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생각보다 꽤 많은 선물을 사는데 무엇보다 가격이 저렴해서 그런 듯합니다.
자, 이렇게 왔다 가요. 조용하니 좋네.
조용.
다음에 또 다른 곳에서 다른 이야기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